내용부터 잠깐 말씀드리고, 음, 예, 여러분 빡빡하게 가지 말라고 하세요. 주님이 예, 상쾌하게 어, 이렇게 실바람 타듯이 봄바람 타듯이 예, 유연하게 그냥 말씀이나 찬양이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젖어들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좀 그 각자 너무 이렇게 막 경직되지 말라고. 어, 그래서 왜 그 늑대와 춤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춤을, 아멘. 예, 주님과, 그러니까 주님을 즐기면서, 주님을 즐기면서 이렇게 가라고 하세요. 그래서 촉촉하게 은혜에 젖어듣기도 하고, 그래서 깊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죠. 안간힘 쓰지 말라고. 어, 뭐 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이제 스며들면, 자연스럽게 스며들면 여러분 그게 더 힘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주 가볍고 편안하게 내려놓아라, 내려놓고 가라 하시고, 내가 너희들을 만질 수 있도록 그 물을 흐르도록 그렇게 하라고 하시고요. 지금 그 이제 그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그 시대별로 어, 역사적으로 어, 또 이렇게 말씀을 나, 나누면서 오늘 우리에게 그 주시고자 하시는 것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이 시대를 향해서 뭘 선포하고 갈 것인지, 어떤 의식을 가지고 갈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구체적으로 하나씩 이제 주님 말씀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자신을 조금씩 발견해 갈 수 있도록, 자신의 모습이 발견되어지도록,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요. 자식도 신경 쓰지 말고, 뭐 남편도 아내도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여러분 자신에게만 신경 쓰라고 주님 말씀하세요. 자신에게 초점을 둬라. 그리고 어, 이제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어야 이번 시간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말씀이 온전히 이어질 수 있고, 그리고 성령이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을 잘 이렇게 어, 받고, 그러니까 받는 건 눈으로 받는 거예요. 눈으로 받고 귀로 듣고 가슴에 새기고, 그것이 육체의 삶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그것이 육체의 삶의 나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영향력이 이웃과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확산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음, 그래서 어, 그 여러분 이 그 선지자, 선지자, 이 선지자라고 하는 그 의미를 잘 알아야 됩니다. 선지자, 예언자, 선지자, 그러니까 아, 이스라엘 구약 때에 이렇게 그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선포했고 심판도 예언하고 막 이랬던 그런 의미로만 받아들이면 안 되고요. 자, 아, 신명기 십팔 장을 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clears throat> 윤설이는 왜 안 적어? 왜 안 적어? 왜 기록 안 해? 어, 연필 없어? 어, 그 어머니가 연필 안 주셨어? 어, 어머, 어, 어머니가 누구야? 연필 안 줬대. 음, 어머니는 안 주니까 아버지한테 가봐. 연필 주실 거야. 어, 빨리 갔다 와. 자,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들 형제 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고하리라. 무릇 그가 내 이름으로 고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내가 고하라고 명하지 아니한 말을 어떤 선지자가 만일 방자히 내 이름으로 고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대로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어, 성경에 나온 그 이사야, 뭐 예레미야, 호세아, 아모스, 요엘, 미가 뭐 예, 이런 그 성경에 이렇게 그 나온 선지자들도 있지만 성경을 쓴 그 어떤 그 성경책에 나오지 않는 이사야나 예레미야처럼 성경을 기록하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로서 역할한 사람들이 간혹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사람 아히야가, 하나님의 사람 누구야, 이렇게 이제 성경을 보면은 그런 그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런 인물들도 성경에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때그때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해서 사람들을 이끌어주고 사람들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그랬던 것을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이 선지자들의 말은 그 시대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대에 걸쳐서 적용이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구약을 그동안에 구약을 많이 다루지 않았지만 왜 다루지 않았냐면 실상이신 예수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실상이신 예수께서 하신 말씀, 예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 부탁하신 것, 예수께서 보여주신 것, 우리 인생 삶 영혼을 통해서 이루신 것들을 먼저 우리가 다 우리 삶에 소유하고 그것을 누리고 그것을 또 우리 삶에서 적용되어서 나타날 때에 그 다음에 그 구약은 그림자이기 때문에 실상을 온전히 경험한 다음에 구약을 봐야, 그림자를 봐야, 아, 이랬었구나, 이랬었구나, 이랬었구나 하면서 그 그림자를 다시 한번 나를 통해서 비춰볼 수 있도록, 그래서 시대를 향해서 비춰볼 수 있도록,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어, 어떻게 또 펼쳐가야 될 것인지 이걸 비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다루기 시작한 거예요. 아멘. 음, 구약을 무시하지 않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성경은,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은 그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신앙의 근간이 성경이고 신앙의 뿌리도 성경이고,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보면서 압축해 들어가면 이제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이 다 펼쳐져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알고, 그래서 이 그 선지자들이 한 말, 결국은 이 선지자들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포한 자들이 선지자잖아요. 오늘 우리도 선지자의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주신 말씀도 있지만 우리에게 주시는 교회를 통해서 또 사역을 통해서 또 여러분에게 각자의 주신 그 말씀들을 통해서 첫째는 자신에게 선지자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인생의 자신, 인생에게, 여러분 인 삶의, 인생 전체 자신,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의 삶에서 선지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겠어? 어? 여러분 인생에서 자신이 선지자가 돼야 돼요. 음. 아멘. 어. 이거 잘 깨달으세요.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내용이에요. 음. 선에 이해가 돼? 자신의 인생에 여러분 자신이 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 인생에 선포하고 내 삶에 선포하고 그 말씀대로 내가 움직여갈 수 있는, 그럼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선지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야, 그렇게 되어야 이제는 뭐냐? 이웃에게도 또 주변에도 또 어, 민족에게도 세계에도 그렇게 선지자적 사명을 가지고 나갈 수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구약적인 선지자가 아니라 신약적인 성령의 사람으로서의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요, 이 세상을 우리는 개혁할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을 바꾼다는 문화 문명을 뒤집어 놓는다는 게 아니에요. 사람만 바꾸면 된다. 따라서 사람만 바꾸면 된다. 사람만 바꾸면 세상은 바꿔질 수밖에 없어요. 문화 문명을 주관하는 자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속에는 역사는 영들을 잡고 그래서 사람만 바꾸면은 하나님 나라는 확보되고 하나님 나라는 더 확장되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고 그것을 이렇게 선포하고 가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실족한 이유가 있어요. 유대인들이요. 물론 이제 구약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실족하고 그 예수님 이후에 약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었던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을 버렸거든요. 하나님을 버렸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막 누리기도 했지만 하나님을 버렸어. 너희 왜 이렇게 떠들어 이 자식들아? 너희들 떠들면 여기 와서 앉아있으라 그럴 거예요. 오랜만이네 그게. <laughs> 얘들 세 살, 네 살 때 그랬는데. 자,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요, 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그랬잖아요. 응? 그분은 생명이신데, 그분은 주인이신데, 주인이 자기 집에 와서 자기 땅에 왔어. 근데 사람들이 주인을 못 알아보고 영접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구 장 그 십구 장 그 십오 절에 보면 아주 그냥 막 예? 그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면서 얼마나 음? 그럼 다 될 줄 알았지, 그죠? 어. 그러니까 그 히브리서에 보면 뭐라냐면 한 번 하나님의 은, 하늘의 능력, 내세 능력도 맛보고 은사도 맛보고 구원을 받았고 그랬다가 타락한 자들은 다시 돌이킬 수 없다. 회개할 수 없다. 다시 돌이켜서 회개가 되어서 구원을 얻으려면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예수님을 다시 십자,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십자가에 못 안 박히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영원히 다 일회입니다. 일회. 그래서 예수님이 이천 년 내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사건은 아담부터 시작해서 인류가 끝날 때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다 효력이 있는, 할렐루야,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사야 그 말씀드렸죠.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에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 무리의 죄악을, 인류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래서 예수님이 인류 아담부터 시작한 모든 인류가 지은 이 죄를 예수님이 담당하신 거예요. 그 인류 가운데 우리의 생애는 처음에 불과하죠. 처음. 그죠? 모든 인류를 주님이 다 구원하시고 생명 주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셨는데, 할렐루야. 김문육 집사님 그 사명을 감당 안 하시는 것 같아. 예. 어. 준비 좀 해주세요. 어.
그러니까 이 그 예수님 우리 그 우리 인생인 그 우리 우리 인생은 어, 그 인류의 역사에 비하면 점도 아니죠, 그죠? 저, 그죠? 인류의 역사, 어? 인류의 역사에 비하면 점도 아니죠, 점도 아니죠. 근데 그 우리 그 점도 아닌 것 같은 그런 우리 인생에 그분이 세밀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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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섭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간섭해 주시는 간섭. 그러니까 우리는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 아유 주님은 주님 나를 사랑하시나? 주님 나를 기뻐하시나? 그렇게 착각할 때가 많았죠, 그죠? 아니에요? 박사님 집사님 그런 거 없으셨어요? <laughs> 아, 주님 나를 사랑하시나? 아, 주님 나에게 관심이 있으시나? 없어요? 여러분 그런 거 없어요? 어, 아주 많을 거예요. 나도 내가 처음 막 너무 막 목회 시작하기가 어려울 때 주님이 나를 부르신 소명은 확실한데 가끔 이제 그런 생각이, 주님이 날 부르시지도 않았는데 내가 좋다고 목회해가지고 그냥 주님도 고생시키고 저 자식도 고생시키고 아주 가부시게 고생시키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은 한번 해본 적은 있어요. 너무 어렵게 힘들고 어, 그 고통스럽고 막 그러다 보니까 괜히 주님이 날 부르시지도 않았는데 <laughs> 내가 좋아가지고 뭐 그래서 예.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다가 주님도 고생시키고 <laughs> 저 자식도 고생시키고 차라리 그냥 시골에서 농사 짓고 그냥 호도나 따먹고 있으면 참 좋을 텐데 <laughs> 그런 생각은 그 순간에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부르신 그것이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목회를 그만두겠다 이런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그러니까 우린 주님이 나를 부르신 소명, 우리는 그 어, 부르신 것은 뭐냐면 예수 안에서, 할렐루야. 에베소에 보면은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사, 우리를 예정하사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우리를 부르신 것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부르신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잘 깨닫고, 그래서 오늘 오늘부터 말씀 여러분들 속에 어떤 선지자적인 이런 사명을 좀 가슴에 좀 담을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성경을 한번 더 볼게요. 아, 열왕기 상입니다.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 좀 길지만, 어제는 솔로몬의 그 타락에 대해서, 솔로몬의 타락에 대해서 어, 이렇게 그 말씀을 나눴는데, 에, 예, 오늘은 그 열왕기상 십팔 장이죠. 십일 장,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 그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분열시킨 것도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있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순서대로 이 솔로몬이 하나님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어제 이제 이, 그 네 나라를 둘로 나눌 것이다. 그래서 네 때는 아니고 네 때는 아니고 네 자식 때에서 나눌 것이다 라고 이렇게 그 솔로몬에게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그 일을 이제 진행시키는 과정에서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솔로몬의 신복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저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 어미의 이름은 수루아니 과부더라. 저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 부친 다윗의 성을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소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역사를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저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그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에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너는 열 조각을 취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뺀 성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저희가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숭배하며 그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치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나의 법도와 나의 율례를 행치 아니함이니라. 그러나 내가 뺀 내 종 다윗이 내 명령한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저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열 지파를 네게 줄 것이요 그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에게 한 등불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무릇 네 마음에 원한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네가 만일 내가 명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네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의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내가 이로 인하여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터이나 영원히 하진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택했어요. 근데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히야 선지자가 새 옷을 입고 갔는데 이것을 새 옷을 열두 조각을 찢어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열 조각을 네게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쉽게 얘기하면은 싸가지가 없어서, 어, 싸가지가 없어서 내가 나누는데 이제 그 아들 때 가서 줄 것이다. 어. 근데 그것을 또 솔로몬, 자, 여러분요, 비밀은 좀 지켜야 돼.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런 비밀 좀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로보암이 또 주책맞게 또 이걸 했어. 여로보암이 얘기를 안 했으면 어땠어요? 안 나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참 가벼운 사람이, 큰 용사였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가벼운 사람이에요. 가벼우면 주의 일 큰 일을 못합니다. 아멘. 가벼우면 주님의 일 큰 일 못합니다. 어. 여러분이 몸무게 나가도 무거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 진짜 좀 묵직한 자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어, 저, 저도 그런 부분이 좀 있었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이런 것은 아직 선포하지 말아라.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에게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했는데 결국은 솔로몬의 귀에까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죽이려고 하잖아요. 물론 여로보암이 얘기했는지 아니면 아히야가 얘기했는지 모르겠어. 여긴 안 나오니까. 누군가는 했어. 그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 소리를 듣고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말 잘해야 돼요. 그죠? 아멘. 여러분 말 잘해야 돼요. 아멘. 언어가 되게 중요합니다. 언어가. 그러니까 이 근데 보세요. 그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참 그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널 왕을 세워줄게. 근데 네가 네가 내 말 잘 듣고 순종하고 하면 네 자손이 끝까지 내가 축복해줄게, 책임져줄게, 이런 약속을 하셨잖아요, 주님이. 근데요, 얼마나 웃기냐면 이 여로보암이 그 얘가 완전히 그냥 그 제정신이 아니요. 성경을 읽어보면은요, 음? 그 여로보암이 왕이 됐는데 왕이 됐는데 주님이 자신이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왕이 된 게 아니에요. 주님이 세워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열 지파 반. 음? 그러니까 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백성을 떼어서 네가 왕대 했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근데 여로보암이 왕을 세워, 그 왕이 된 다음에 뭐라고 했느냐면은요, 그, 그, 이, 그 에브라임 산지 그쪽 사마리아 그쪽 북쪽에 가서 세겜을, 세겜